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클래시오브클랜 12주년 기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12주년이라 12% 건설 속도 가속 이벤트입니다. 아직 성장 중인 계정에게는 매우 좋은 이벤트라고 봅니다. 풀방타 계정에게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다는 것이 조금 아쉬운 대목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열심히 클랜성 병력을 지원하기만 하면 됩니다. 7월 26일 오후 5시부터 8월 2일 오후 5시의 기간 동안 모든 COC 유저들이 지원한 클랜성 지원 병력이 450억을 달성하면 8월 2일 오후 5시부터 최대 29일 동안 가속이 진행됩니다. 유닛뿐만 아니라 마법과 시즈머신도 카운트를 합니다. 게다가 가속 효과는 장인기지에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단계별 도달 기준치와 해당 보상은 화면과 같습니다. 지원 병력 수는 멀티플레이, 클랜전 모두 해당됩니다. 아마도 마지막 단계를 무조건 달성할 것 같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